오늘 은 시편 101편과 102편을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01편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안전한 마음으로 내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눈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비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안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집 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시편 102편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길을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불같이 쓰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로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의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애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날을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고 그림자 같고 내가 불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궁일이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오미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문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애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애. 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이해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은 백성이 여와를 찬양하리로다 여와께서 그의 높은 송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와의 이름을 시원해서 그 영예를 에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세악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uh <laughs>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 없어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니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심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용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나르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